자, 20강의 2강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이제 문장을 슬슬 말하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예문으로 든 상황만 봐도 되게 이렇게 흥분이 되지 않으세요? 아, 저런 얘기들 나도 이제 슬슬 하겠구나. 예를 들어서 야, 요새 과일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으면 알아만 챙겨두시면 되죠. Do you know how expensive? 그 다음에 the fruit is 또는 the fruits ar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야, 이거 얼마나 따뜻한지 모르지? You don't know how warm this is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 해볼까요? 레스토랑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난 신경 안 써요. I don't care what the restaurant looks like. 맛만 좋다면 이거는 이제 구문 하나 배웠었죠. 어떻게? As long as the food is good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명탐정 코난을 <laughs> 보면서 이제 커피잔이 범인이 언제 나갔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언제 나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this coffee cup shows us 언제 나갔는지 when he went out. 얼마든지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이것까지 알게 되시면요. 이거는 뭐 처음에 설명을 드려도 상관은 없는데 이 패턴을 진짜 알게 되시면은 말하는데 정말 모터 엔진을 <laughs> 단 것 같은 강력한 tool이 됩니다. 원리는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것과 동일하고 오늘은 연습만 하는 거여서요. 여기서 강의 멈추시고 71, 72페이지에 문장을 한번 다 풀어보신 후에 그리고 강의를 계속 이어서 들으시면 돼요. 자, 해보셨나요? 자, 1번은 어떤 경우냐면요. 1, 2, 3번 이거 진짜 굉장히 약간 뭐라고 그러지? 짜증은 아니고 좀 난감한 상황인데 친구 만나거나 아니면 데이트할 때마다 아, 어디 갈까? 맨날 골라야 되죠. 어디 갈까? 이럴 때 아무거나. <laughs> 너무 싫어요. 네. 다 상관없어. 뭐 해도 다 상관없어. 이렇게 대답하는 상황. <laughs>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라든 상관없어. 어떻게 해요? I don't care what we do. 그 다음에 뭘 먹든 상관없어. I don't care <laughs> what we eat. 어디 가든 상관없어. I don't care where we go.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laughs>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또 친구가 얘기를 할 때, 아, 야, 내가 어저께 뭐 했는지 네가 나 쫓아다닌 거 아니야? 이럴 때, 야, 네가 어제 뭐 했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 난 네가 어저께 누구를 만났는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할 때, I don't know who you met yesterday. 그냥 문장 순서대로 원래 하고 싶으신 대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종종 이런 경우 있는데 친구가 이제 맛집 갔다 와가지고 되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어저께 어떤 집을 갔는데 되게 맛있더라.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가 제가 생각이 나서 야, 그 집 어디 있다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Where is the restaurant? 일단 질문은 그렇게 하면 되죠. 근데 얄밉게도 친구가 몰라? 남자친구가 차로 데려다줘서 <laughs> 어떻게 갔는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 don't know where the restaurant is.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친구죠.
그리고 72페이지도 바로 그냥 연결해서 볼게요. 자, 나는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그러면은 I don't know what he looks like. 레스토랑은 많이 연습했죠. 어떻게? I don't care what the restaurant looks lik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난 네가 무슨 생각하든지 상관을 안 해요. 그러면은 I don't care what you think. 여기 순서대로 챙기시면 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걔가 뭘 원하든가 말든가 이제 난 해줄 만큼 해줬으니까 이제는 상관 안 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I don't care what he wants. 지가 뭘 원하든지 나는 그동안 이제 해줄 만큼 해줬으니까 이제는 신경을 안 쓰겠다 이런 얘기고, 이제 10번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기획안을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동료들한테 한번 보여줬을 때는 반응이 괜찮아요. 근데 글쎄 부장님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네 이럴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 don't know what the boss will think about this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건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don't know what the boss will think about this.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다. 이 얘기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게 뭔지 결정했어. 만약에 친구랑 내기를 했어요. 그래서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소원 정하는 것도 쉽지 않죠. <laughs> 네, 게임까지는 잘했는데. 자, 그럴 때 이제 소원, 이 친구한테 질문하는 거죠. 야, 원하는 게 뭔지 결정했냐? 결정했냐부터 Did you decide what you want? 그냥 바로 얘기를 하면 돼요. 우리가 굉장히 난감할 것 같은 거에 비해서 우리 지금 평소에 말하는 말투에서 굉장히 어려울 거에 비해서 네모 박스에 사람 행동 채우고 그냥 연결하니까 생각보다 쉽게 되죠. 자, 이 패턴이 이만큼 강력하고요. 그 다음에 교재 73페이지 잠깐만 같이 볼게요. 예전에 우리 that 스티커 할 때 기억나세요? That 스티커 할 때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방금 만난 사람들한테 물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뭐냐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럼 뭐냐 어떻게 해요? What are the things? 일단 물어서는 안 되는 거, 이 사람 챙겼어야 됐죠. Things 다음에 우리 that을 써가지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네가 물어서는 안 되는 것들. 그러면은 that you should not ask people, 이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 방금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that you just met. 이럴 때 우리 그 대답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어요? 처음 만난 사람들한테 일단 연봉이 얼마세요? <laughs> 이런 건 좀 묻기가 힘들잖아요. 연봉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종교라든지 정치적 성향이 어떤 건지. 좀 난감한 경우들이 있죠. 정치적 성향에, 남의 정치적 성향에 별로 관심이 없는데 한 번씩 택시 탈 때나 이럴 때 본인의 그 성향을 강요할 때, 예, 정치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러면 할 말이 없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정치적인 성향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우리나라는 종교에 그렇게까지 민감하진 않아요. 근데 외국은 조금 더 종교도 민감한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뭐 어느 나라든지 "얼마 버세요?" 이거는 처음 만난 사람, 친한 사람한테도 잘 안 묻는데 일단 "얼마 버세요?" 이 질문 이걸 할 때 그냥 그 연봉 이걸 그냥 뭐 salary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는데요. 영어에서 제가 종종 보여드리는데 우리말은 한자어 단어로 똑 떨어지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영어에서는 걔를 풀어서 서술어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그 연봉을 물어선 안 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고 얼마 버는지를 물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서술어로 풀어서 쓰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너는 얼마 버는지 물으면 안 돼요. You should not ask people. 그 다음에 얼마 버는지 how much money they make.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특히나 지금 배우는 이 패턴 있죠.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직업이 뭔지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고 근데 이 단어를 똑 떨어지는 단어를 잘 모르실 때는 이게 푸시면 훨씬 더 영어스럽게 들리거든요. 더 자연스러워요. 그러면 what he does. 그래서 이 패턴이 굉장히 유용해요. You should not ask. 아니면은 그 물어봐야 될 때는 you should ask people <laughs> what he does. 뭐 하는 사람인지는 물어봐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 더 익숙해지시죠? 다음 시간에 우리 이어서 또 이 패턴을 좀 더 몸에 익히는 연습을 계속할게요.